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에, 사주팔자하고 에, 공부하고 어떻게 에, 에, 연관된 관계 속에서 대체로 그 사람에게 타고난 재능, 부족한 재능 드러나는지를 봤는데요. 오늘은 실질적으로 어떠한 글자가 에, 팔자 내에 간섭할 때, 간섭할 때 어떻게 그 사람의 직업적인 특성으로 드러나고 공부 성향이 드러나느냐, 이걸 구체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그 첫 번째 오행적인 요소에 의해서 예, 융통성이 발달되어 있다든지 부족하다든지 이런 걸 다루어 어, 설명해 드렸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조후적인 요, 요소에서 어떻게 예, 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느냐. 예. 그 다음 세 번째 다루면서 예, 바로 그 연월, 태어난 예, 달과 해와, 해, 해에 의해서 어떤 육친이 간섭을 할 때 영향을 주느냐. 그 다음 네 번째 격에 의한, 즉 월을 중심으로 했을 때에 월기, 다 태어난 달에 있는 기운이 그 사람에게 영향을 많이 주는 인자로서 이 격이 어떻게 글 공부를 그 이루어주느냐, 이런 것들을 기본적인 개념을 다뤘었는데요. 오늘은 그 연월 뭐 다 포괄적 생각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격으로 생각해도 좋습니다. 태어난 달에 있는 기운이 그 사람의 영향을 많이 주는 것으로 생각할 때 여기에 글자들이 어떤 글자가 와 있느냐에 따라서 공부하는 방법, 직업적 특성, 적성 분야가 다 차이가 나더라는 거죠. <clears throat> 기억이 그, 처음, 음, 공부를 쭉 안 해오신 분들은 새삼스러우겠지만, 예, 이 비, 예, 비견, 예, 겁재, 겁재, 그 다음에 식신, 상관, 상관, 편재, 정재, 편재, 정재. 지난 시간에 한번 강의를 보신 분들은 그 편재라고 하는 거 가지고 잠깐 다루는 내용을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편재, 정재, 그 다음에 편관, 편관, 정관, 그 다음에 편인, 정인. 자, 이렇게 열 개의 육친 관계가 그 형성된다고 했었죠. 예, 사주팔자에서는 자기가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자기하고 같은 기운이면서 음양관계에 있는 것을 비견이나 겁재, 비견이나 겁재. 그래서 목이 목기운을 만났을 때 그렇고, 화가 화기운을 만났을 때 비견급제. 전 시간에 다뤘었는데 기억을 제가 다시 한번 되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이 화를 만났을 때 이 화를 뭐라고 하느냐, 내가 오행적으로 낳아주는 존재다. 내가 낳아주는 존재를 묶어서 식신, 상관. 음양이 같은 것을 식신, 음양이 다른 것을 상관. 네, 그래서 식신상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 목이 토를 만났다. 내가 오행적으로 극을 하는 관계. 예, 목이 토를 제어한다, 극한다. 그런 관계일 때 이것을 주로 재성이라고 하는데, 음양이 치우친 것을 편, 치우쳤기 때문에 편재, 음양이 다른 것을 정재, 이렇게 명칭 붙입니다. 그 다음에 금을 만났다. 자, 금을 만났을 때 금이 나를 극하는 존재죠. 예, 나를 극하는 존재. 나를 극하는 존재를 관성이라고 하는데, 음양이 치우친 걸 치우칠 편자를 써서 편관. 그 다음에 음양이 다른 것을 정관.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나를 낳아주는 존재, 즉 수. 수를 만났을 때 이 수를 목을 기준으로 볼 때 무엇은 나를 낳아주는 인성이라 이렇게 합니다. 인성. 인성인데 음양적으로 치우쳤을 때, 치우쳤을 때는 편인, 음양이 교차할 때를 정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 이걸 글자로 바꿔서 갑일일 때 예, 임이나 계가 다 오행적으로 예, 수에 속하는데, 예, 갑도 양에 속하고 임도 양에 속하므로 요때의 갑이 임을 볼 때 임을 뭐라고 부르냐면 편인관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편인관계. 그 다음 계는 음양이 서로 다르니까 다르니까 정인관계. 나를 낳아주는데 바를정, 음양이 서로 교차하여 오더라. 예. 그래서 그 정인관계라는데, 자, 이런 글자들이 글자들이 팔자 내에서 이제 여러 간지에 의해서 드러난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본인이 태어난 날이 정일날 태어났다. 자, 정일날 태어나고 여기에 자부터 시작해 봅시다. 이 자가 왔을 때에 이 자를 육친적인 관계에서는 음으로 쓰는데 나를 극하는 관계가 되므로 이것을 편관이라고 합니다. 편관. 자, 이걸 편관이라고 하는데, 자, 이 편관이 조성되어 있다. 자, 이때에 이 사람은 어떻게 했느냐. 편관이라는 것은 오행적으로 나를 극하는 존재라고 했죠. 나를 극하는 존재인데 음양적으로 치우쳐서 많이 나를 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조직사회에 가서 활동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조직의 뜻에 따라서 내가 가는 상태. 근데 그것이 어떤 편향성, 특수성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예, 별이 이 편관성인데, 예, 여기에 편관성이 있으면 소년의 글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폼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기 싫어서. 예, 지는 게 싫더라 이거죠. 예, 조직을 위하여 폼을 잡기 위해서. 그래서 소년의 반장 출마 많이 하고 지는 거 싫어서 예, 일 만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예, 이런 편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더라는 거죠. 예. 그럼 이런 친구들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지기 싫어서 하기 때문에 여러 사람 모여있는 곳에서 하는 공부를 잘해요. 혼자 있으면 이제 아주 열심히는 하질 않는 거죠. 그리고 예, 이런 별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부모가 어떻게 자극을 줘야 되느냐? 너는 할 수 있다. 예, 자신감을 팍팍 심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부정적으로 할 때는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그래서 자존심을 자극하는 방법을 통함으로써 글 공부가 크게 강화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직업적인 환경은 주로 자기가 그 특수성을 가진 조직이, 그, 예를 들어서 일반 행정이 아니라 군 조직이라든지 검찰 조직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살벌한 물건을 다루는 조직. 살벌, 살벌한 물건이 뭐냐면, 예, 살벌한 물건 다루는 게 법에 관련된 것, 그 다음에 세무, 그 다음에 언론 방송, 또 요새 가장 살벌한 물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금융이에요. 예. 금융, 예. 돈 때문에 요새는 살고 마, 죽고 많이 하죠. 그래서 금융을 다루는 조직사회에 나갔을 때 이 사람은 사회적 성공이 수월하다. 소년의 글 공부는 지기 싫어함으로 자존심을 자극하라. 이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편관 말고 이제, 예. 그 다음 글자 봅시다. 축은 이제 육친적으로는 식시되죠. 자, 식신성에 의해서, 예, 자기 직업이, 저 소년의 글 공부나 직업이 구성될 때, 이 소년 글 공부 뭐냐면 식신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좋아요. 예. 두뇌의 융통성이 좋기 때문에 보면 금세 안다 이거죠. 보면 금세 하니까 막 퍼질러져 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바짝 하루 저녁 공부하면 시험 치면 또 점수 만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 세월이 가서 반복 요소의 부족으로서 큰 공부에 결국 취약하기 때문에 소년 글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반복 요소의 강화. 아는 것도 다시 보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런 반복 요소 강화가 글 공부 습성에 대해 대단히 중요하죠. 그 다음 축 말고 그 다음에 인 한번 해봅시다. 인.
자, 이는 육친적으로 따져보면 정인성이랍니다. 정인성. 이 정인성이 있는 사람 말 그대로 도덕 선생님이에요. 예, 도덕 선생님. 도덕 선생님은 책을, 책도 똑바로 딱 놓고 봐야 돼요. 딱 똑바로 봐가지고, 예, 글 공부 하라 할 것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몰래 문을 싹 열어보면 공부책을 똑바로 놓고 실제 공부를 하고 있다 했거든요. 예, 이런 글자 요소가 있는 사람이 대체로 글 공부를 안 시켜도 잘하는 경우, 예, 잘하는 경우, 이런 경우죠. 단지 이제 하나 부족한 건 좀 융통성이 좀 부족하니까 융통성 요소를 자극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묘가 와 있다. 자, 이 묘는 인성은 인성이면서 뭐라고 해? 오행적 치우쳐 있죠. 그래서 대체로 학문적인 성향이, 성향이 이공학문, 기술학문 또는 자격증 중심으로 글 공부가 발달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팔자는, 이, 저 편인성을 가지고 있는 팔자들은 대체로 자격증, 이공학문 중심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 대신에 정, 어, 정인성이 아까 있었던 인하고는 차이가 나더라는 거죠. 묘는 대체로 번쩍번쩍한 머리 가지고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는 성향을 가진다. 또 부족한 것은 아주 오랜 시간에 인내를 두고 글 공부를 성취해 나간다. 뜻이니까요. 대체로 정인 편인이 놓여 있으면은 글 공부는 그래도 예, 많은 자극을 안 줘도 대체로 잘한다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아까 묘, 묘했죠. 예, 그 다음 진, 진이 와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상관이라는 별이 와요. 상관. 예, 상관이라는 별은 약간 식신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두뇌의 융통성이 발달되어 있댔죠. 그래서 한 번만 보면 바로 안다 이거죠. 한 번 보면 바로 알아요. 그래서 거의 신동남내 소리 듣는 별이 이, 이 상관성입니다. 예. 그 다음에 팔방미인. 뭐든지 배우면 금세금세 다 해요. 딱 하나 부족한 것이 뭐냐면 아는데 자꾸 시키면 짜증내는 거니까. 반복 요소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 반복 요소를 예, 강조해 줌으로써 글 공부가 크게 강화된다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진 다음에 또 사를 한번 넣어봅시다. 예, 사. 예, 육친적으로 뭐냐면 이 겁재라고 하는 요소인데, 이 겁재라고 하는 요소가 있을 때에 예, 대체로 그 글공부 요소는 크게 강한 친구들하고 노는 게 좋고 뛰댕기는 게 좋더라. 그러니 글 공부는 책보따리는 오자마자 바로 문 열고 바로 책, 책 던져놓고 뛰나가는 친구들이 바로 이런 친구들이에요. 예. 차라리 이제 이런 별이 있는 경우에는 글공부 분야 중에서 어, 대체로 그, 그 일반적인 그 학습에 의한 것보다는 운동이라든지 예술성이라든지 이런 거 중심으로 오히려 자기 전공을 삼는 것이 좋다는 거죠. 좋은 점은 또 뭐냐면 겁재 요소는 지기 싫어해요. 예. 아까 편관은, 편관도 자존심이 강하다 했죠.
근데 겁재는 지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 지기 싫어하는 요소를 좀 자극해주면 글 공부에도 상당한 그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오가 있는 경우도 겁재, 오도 내가 비견이 되는데, 비견겁재라고 하는 인자는 대체로 아까 포괄적인 뜻을 설명했지만 글 공부 자체보다는 지기 싫어서 열심히 한다. 그래서 지기 싫어하는 측면에 자꾸 어떤 요소를 해, 경쟁 요소를 강조해줘야 돼요. 그 경쟁 요소를 강조. 예, 경쟁 요소를 강조해 줄 때 공부를 잘하더라 이거죠. 공부를 잘하더라. 예. 근데 가만히 앉아 있으라 하면 못 하는 거죠. 예. 가만히 앉아서 차분히 공부 좀 해라. 이거 안 돼요. 예. 냉장고 문 열 번 열면서도 잊지 마라. 예. 지금 이 순간도 경쟁자는 열심히 하고 있다. 이 경쟁 요소를 예, 자극해 줌으로써 효율성이 크게 올라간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미는 육친적으로, 물론 축하고 미의 이 작용은 다릅니다만 육친적으로 볼 때는 똑같이 아까 식신이 되고, 식신 요소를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예. 낙천성 요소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두뇌에 의한 공부는 잘 된다 하더라도 반복 요소가 부족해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미 다음에 신이 있다. 자, 이 신이 있는 경우에 요 경우가 이제 정재성이 됩니다. 육친적으로 따져보면. 이 정재성이 되는데 이 정재는 뭐냐? 이 정재가 참 머리 아프거든요. 예, 정재가 왜 머리가 아프냐? 될 만큼만 하자. 될 만큼만 하자. 운전면허 시험이 합격점이 팔십 점이라면 구십오 점 받는 사람은 머리가 참 나쁜 사람이다. 팔십이 점 받으면 제일 적당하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꼭 학교 다니면서 삼 등만 하면 아, 잘했다 이거래요. 자기가 자기 칭찬하고 예, 하는 그 경우, 제발 일 등 하면 해봐라 하면 일 등 안 해요. 일 등 그 피곤한 걸 몰라 하느냐 이거래요. 유지하려면 엄청나게 힘든데, 그래서 꼭 될 만큼만 하는 이 요소 때문에 대체로 부모, 부모님들 애를 많이 태우는 경우가 이런 경우다 보시면 되죠. 자는 분명히 하면 되는 아인데 삼 등 하면 마 안 한다 이거죠. 또 장점은 뭐냐? 오 등 밑으로 내려가면 또 열심히 해요. 어이구 안 되겠다 싶어갖고 또 붙을 만, 또 될 만큼만. 그래서 오 등, 오 등 밑 내려가면 또 열심히 해서 삼 등 올라가는데 삼 등 위로 올라가 보라 하면은 아, 이거 그 피곤해라 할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낙천성이나 천성적인 어떤 적당주의 이런 것에 의한 에, 학습, 학습적으로 그 이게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예, 적당, 학습적인 적당주의가 되겠죠. 이런 것이 강하게, 강하게 따라다니는 팔자가 이런 팔자. 인생에는 참 좋아요. 이런 사람들이. 어디든지가 묵을 때는 또 낀기가 있다가 사고 난 데는 또 빠져가 있는 거예요. 가 어디 간도 가면 없다 이거예요. 사고 난 데는. 그리고 묵는 자리, 노는 자리는 항상 딱 옆에 끼어가지고 자기 거 다 챙겨 먹고 있고, 떠들고 있고 하는, 예, 팔자들이 이런 어떤 속성. 이게 인생에서는 예, 복의 요소로는 참 좋은 거죠. 예, 복의 요소는 좋은데, 예, 공부에는 그 부모님 애를 태운다. 일 등 한 번만 해라 해도 일 등을 잘 안 합니다. 예. 자, 이런 경우에는 예, 뭘 걸어야 되느냐? 상금을 걸어야 됩니다. 상금. 예. 상금을 걸어서 여기 재성이라고 하는 건 재물에 대한 의지라든지 욕구가 강하다 했죠. 그 상금을 걸어가지고 뭘 하면 뭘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은, 그럼 내가 이번에 한 번만 한대 이러면서 일 등을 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신 다음에 유가 와 있다 칩시다. 신 다음에 유가. 자, 유가 와 있는 경우에 육친적 따지면 편재가 되죠. 이제 편재 아까, 어, 저, 저, 어, 시간에 그 정재가 재물에 대한 융통성이라 했죠. 편재는 재물에 대한 융통성이 아니라 욕심이에요. 재물에 대한 욕심. 그래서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언니한테 이자놀이 한다 했죠. 예. 이자놀이 하고, 어렸을 때 저 지난 시간에 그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예, 돈 만원을 받으면, 야, 인형, 인형, 인형 뽑기가 스무 번이다. 예. 그거를 머릿속에 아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살이에 대한 융통성이라든지 그 조화력이 이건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예. 그리고 공부도 한다면 한다예요. 한다면 한다. 공부해가지고 잘 살라고 공부한다 이러면 열심히 하고, 이거 해가 뭐 잘 사는데 도움 안 된다면 공부 안 하는 거예요. 퍼질러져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이게 뭘 몰라서 공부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알면서 공부를 안 하는 스타일이 되는 거죠. 요런 경우가 대표적으로 상금을 걸면 이 악물고 하는 행위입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이 타고난 인자가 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래서 이번에 몇 등을 하면은 뭘 하나 사주겠다. 상금을 걸었을 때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아무리 좋은 선생님 옆에 가에 붙여도 공부 안 합니다. 아, 그래가 끄떡끄떡끄떡. 예, 예, 압니다. 선생님한테, 선생님, 우리 아는 어떻습니까? 시키 보면 다 안다, 이거라, 예. 근데 이상하게 시험만 치면, 예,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 요런 팔자들이 상금을 걸어 눈을 빡 터지게 하면, 예, 자기가 필요하다고 느끼면 거품을 물고 하는 형들이다. 인형 뽑기 스무 개를 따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 된다. 예. 자, 이게 이제 편재라고 별이 왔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육친, 간지 중에서 계술자가 왔다. 자, 계술자가 왔을 때에 육친적으로 따지면 상관이 됩니다. 상관이 일반 속성했었죠. 예, 눈치, 재치, 두뇌, 총명, 융통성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무엇이 부족하다? 반복을 안 한다는 거죠. 의외로 이제 이 식신이나 상관이나 정재, 이런 요소들이 발달되어 있는 발자들은 두뇌 회전은 굉장히 좋은데 반복하라 이러면 막 아는데 왜 시키느냐 이게 아닌데. 예. 그 아주 꼬맹이 때부터 그래요. 꼬맹이 때부터 그 색깔을 가르치는데 이거는 빨간색이다. 이거는 노란색이다. 이거는 파란색이다. 이렇게 해서 색깔을 처음에 색, 색깔 공부시키죠. 그랬을 때 이제 그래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이미 엄마한테 배운 거예요. 배웠는데 이제 또 이제 선생님이 와가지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무슨 색일까? 이제 선생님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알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아는 거 또 물으니까 무슨 색일까? 자기도 답 안 하는 거예요. 알면서. 예. 그게 뭐냐면, 예, 기본적으로 융통성이라든지 눈치코치라든지 재치 이런 게 빠른 친구들은 아는 거 또 시키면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런 패턴의 이 친구들은 자꾸 뭐냐면 새로운 걸 줘가지고 생각하도록 자꾸 만들어줘야만 수업 시간에 딱 새로운 게 나오면 듣고 있다가 아는 거 나오면 벌써 옆에 하고 장난칠 궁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새로운 학습적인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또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뭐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반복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반복 요소를 강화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해수, 자, 자부터 쭉 해봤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제 마지막입니다. 술, 해가 육친적으로 보면은 정관성이 됩니다. 정관성. 이 정관성이 되면은 편관성이 아까 자할 때 했었죠. 자할 때, 큰 뜻이라든지 조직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위해서 자기가 자기를 억제하고 간다면 이 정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스스로 너무 안 시켜도 시간 따라 탁 움직이는 신호등하고 같은 요소가 있는 거죠. 신호등. 놀러 가자 하면 학생이 그러면 되나. 예. 학생이 그러면 되나 하는 친구들이 이 정관하고, 예, 아까 그, 어, 범인자 할 때에, 범인자 할 때 이 정인성이 된다 했죠. 이 도덕 선생님. 예, 정관이라는 별하고 정인이라는 별이 있는 친구들은 도덕 선생님 신호등이거든요. 신호등은 딱 시간 맞춰가 빨간 신호, 노란 신호, 예, 파란 신호, 이 왔다 갔다 딱 정확해야 되죠. 그런 식으로 행동적인 절제가 행동적인 절제가 정확한 친구들이니까 예, 자존심만 어느 정도 자극해주면 공부를 알아서 다 하는 패턴이 이 패턴입니다. 예. 근데 이런 패턴들은 이제 자존심을 자꾸 너무 자극을 하면 스트레스를 이제 받는 거죠. 이런 형태. 기본적인 자존심이 이미 있기 때문에 예, 잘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나는 너를 믿는다. 예, 이 한마디로 벌써 공부를 예, 다 유도해 줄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오늘 그 육친 여기에 월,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그 월지에 있는 글자가 어떤 관계로 설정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공부 성향, 그 다음에 공부를 상승시키는 인자, 이런 것들을 쭉 다뤄봤는데요. 예, 절대로 나쁜 글자는 없다는 거죠. 그 글자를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 또 부족한 것을 어떻게 예, 효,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그 사람의 것으로 만들어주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머리 집어박는다고 공부 잘 되는 것 절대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강하게 타고난 것. 나는 너를 믿는다. 그 이상 해줄 게 없어요. 보면. 뭐 해줄 겁니까? 공부 대신 해줄 것도 아니고. 예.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육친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이제 생활과 접목시켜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